어, 수요일에 바다톡톡 도입 강연을 하게 된 대구 경북 여성과학기술인의 생활과학교실 강사 김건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도 코로나 이후로 오랜만에 대면 강의를 하게 되어서 기분이 좀 새로운데요. 오늘 제가 할 강의는 어, 지금 아직 나오지 않은데 어, 치유의 바다로란 주제로 어, 우리 지역의 해양 관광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여서 어, 풍부한 해안, 해양 관광 자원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오늘 이제 시간 관계상 대구에서 제일 가까운 경북 지역의 해양 관광을 주제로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뒤에는 어, 바다 테라리움을 만들고 이제 도입 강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해양 관광이라는 것은 어, 해양, 도서, 어촌, 해변 등을 포함하는 공간의 자원을 활용하여 할 수 있는 관광 목적의 모든 활동을 말하는데요. 어, 지역의 특성과 또 해양과 인접해 있는 지역의 문화를 배우고 체험하면서 그 지역을 이해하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양 관광의 유형을 한번 보면 활동형, 그 다음에 자연형, 사회문화형이 있습니다. 어, 활동형 해양 관광으로는 서핑, 바다 낚시, 스킨스쿠버와 같은 수상 레저 활동이 있고요. 해수욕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형 해양 관광은 우리 관광 명소를 관광한다든지, 그리고 갯벌 체험이나 조개잡이 체험과 같은 체험 활동이 있고요. 사회문화형은 어, 대게축제나 또 일출축제와 같은 이런 지역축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경북의 해양관광에 대해서 유형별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어, 경북의 각 지역별 해수욕장입니다. 음, 경상북도에는 이제 바다와 인접해 있는 지역이 울진, 영덕, 포항, 경주 네 곳인데요. 어, 이 네 곳의 관내 지정 해수욕장은 모두 스물네 곳이고, 어, 경상북도 홈페이지에 각 해수욕장의 지리적 특성이나 그리고 간단한 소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해수욕장에 대한 문의를 할 수 있는, 어, 관리부서와 연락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해양 스포츠입니다. 어, 해양 관광 중 최근 가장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한데요. 어, 특히 포항은 이번 달 경북도민체육대회가 열렸잖아요. 그 경북도민체육대회에 연계해서 해양스포츠 대회도 같이 개최를 했어요.
그래서 해양 관광 문화 도시임을 또 새롭게 보여줬는데, 어, 포항에서 운영하는 포항 해양 스포츠 아카데미라고 있어요. 요 사이트를 방문을 하시면 여러 가지 그 해양 스포츠를 체험하실 수가 있는데, 일반인들이나 초보자들도 누구나 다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준비하면서 들어가 봤더니 이번 여름에 지금 체험할 수 있는 해양 스포츠가 어, 에스유피 체험이라고, 혹시 패들보드라고 알고 계세요? 네, 서핑보드 위에 서서 패들을 저어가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 에스유피 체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야간 카약 체험, 그리고 야간에 페달보트 체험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인들도 어, 누구나 다 가까이에서 이런 야, 어, 해양 스포츠를 체험하실 수가 있고, 또 조금 더 멀리 움직이시면 울진시에서 운영하는 울진 해양 레포츠 센터에서는 스킨스쿠버 체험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해양 생태계 보호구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서른두 곳의 해양 보호구역이 지정되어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경북 지역은 단 두 곳이 해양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사진에서 보시는, 어, 울릉도 주변 해역입니다. 어, 울릉도 주변 해역은, 어, 약 오백칠십여 종의 그 여러 가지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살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딘지 아시겠어요? 여기 보면 조형물을 보면 여기 힌트가 될 수 있는데요. <laughs> 네, 이곳은 작년 십이월에, 어, 해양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새롭게 지정된 포항 호미곶 주변 해역입니다. 어, 이곳이 해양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이유는 요 주변 해역 수심 일에서 육 미터 지점에, 어, 지금 보이는 게, 바다, 말, 그리고 새우 말과 같은 이런 해조류, 해조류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는 것이 관찰이 되었고요. 자, 이런 해양식물들은, 어, 광합성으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그리고 여러 물고기들의 뭐 이렇게 서식처나 산란장이 되기 때문에 생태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녀서 해양생태계 보호구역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경북 동해안 지질공원입니다. 지금, 어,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지질 지형 명소들이 있는데요. 어, 이 중에서 해양과 인접한 지질 명소 몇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경주 양남 주상절리입니다.
어, 보통, 어, 주상절리는 뜨거운 용암이 급격히 식으면서 만들어진 균열인데요. 보통 주상절리 하면 수직으로 서 있는 주상절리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경주 양남 주상절리는 누워있는 주상절리도 있고 솟아있는 주상절리도 있고 또 기울어진 모양도 있고 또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펼쳐진 주상절리도 있어서 야외 주상절리 박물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 포항 두호동이라는 곳, 혹시 환호공원 아세요? 예, 환호공원에 최근에 그 스카이워크라는 큰 조형물이 생겨서 많이들 가시던데요. 그 환호공원과 또 해안가가 인접해 있는 그 해안가를 가보시면 이렇게 화석 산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곳은, 이곳에서 발견되는 화석들은 어, 이제 동해가 만들어질 시기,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그 일본이 붙어 있다가 일본이 떨어지면서 이제 동해가 만들어질 시기의 바다 생물들 화석들을 많이 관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포항 호미곶 해안 단구입니다. 어, 호미곶은 조금 전에 해양 생태계 보호구역으로도 지정이 되었다고 했는데요. 어, 이 호미곶 해안 단구는 어, 호미곶 해안가에서 바다 쪽을 말고 이렇게 육지 쪽을 바라다 보면 바다와 육지를 연결하는 큰 계단 모양의 지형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사진에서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기 바다 있고 그리고 평평한 땅과 또 약간 또 이렇게 계단 모양의 지형이 보이죠. 예, 요런 지형을 볼 수 있는데, 어, 이 해안 단구는 자연이 만든 거대한 바다 계단이라고도 합니다. 어, 해안 단구는 바다와 땅이 붙어 있는 쪽에서 파도에 의해서 땅이 계속 침식이 되고 그리고 자연의 힘에 의해서 땅이 이렇게 들어 올려지는 과정들이 오랜 시간 동안 여러 번 반복이 되면서 형성된 것이 해안 단구입니다. 어, 지금까지 호미곶을 방문하셨을 때 항상 바다 쪽만 바라보다가 오셨죠? 예, 그래서 다음에 호미곶을 방문하시면 육지 쪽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해안 단구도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덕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어, 약 일억 년 전에 백악기 퇴적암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해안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덕 대부정압이라고 지금 이곳은 지금 여기 보면은 서로 다른 암석층이 이렇게 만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 사람을 기준으로 이렇게 다른 암석층이 만나고 있는데요. 어, 이 암층이 나이는 서로 이렇게 서로가 한 십칠억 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 차이가 나는 암층이 이렇게 부딪혀서 경계면을 이루고 있는 게 대부정합인데, 보통 대부정합은 땅속에 묻히거나 아니면 여기 경계면이 깎이거나 해서 이렇게 사라져서 잘 관찰할 수가 없대요. 그런데 영덕 대부정합은 이렇게 동해 바다의 침식에 의해서 이렇게 우리가 잘 관찰할 수 있게 지표면에 드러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에 영덕을 방문하시면 꼭 이 두 곳을 한번 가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울릉도 지질공원입니다. 어, 울릉도와 독도는 섬 자체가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지질공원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울릉도에는 총 스물세 개의 지질 명소들이 있는데요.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사진 속의 장소는 어, 울릉 도동항구 오른쪽 어, 좌측편에 있는 어, 행남 해안 산책로라는 곳이에요. 여기 행남 해안 산책로를 거닐다 보면 이렇게 이그넘 브라이트라고 하는 화산암 지층, 아름다운 화산암 지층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어, 이게 붉은 화산, 화산암 지층과 그리고 푸른 동해 바다가 어울려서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냅니다. 이거는 제가 사 년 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경북 그 해양관광의 마지막 편으로 어촌 체험 휴양마을이 있는데요. 어, 홈페이지 바다 여행을 방문하시면 어촌 체험 휴양마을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가 있는데, 경북 지역의 어촌 체험 휴양마을과 그 다음에 테마별 체험, 그리고 그 어촌에서, 어, 그 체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험들을 상세하게 다 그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경북나들이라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경북나들이에는, 어, 경북의 지역 축제, 뭐 울, 그 울진 붉은 대게 축제, 영덕 대게 축제, 울릉도 오징어 축제, 뭐 이런 지역 축제를 다양하게 뭐 언제 열리는지, 뭐 어떤 행사인지 그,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상세하게 얻으실 수가 있으니 한번 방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경북의 해양 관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혹시 이제 곧 여름 휴가철이 <laughs> 다가오는데 여름 휴가 계획을 혹시 바다를 찾을 계획이시라면 경북의 해양 관광지도 꼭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제 체험 활동으로는 바다 테라리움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재료를 다 받으셨죠? 예, 안에 한번 꺼내 보실까요?
어, 테라리움이라는 것은 보통 어, 요즘 이제 그 코로나 시대 이후로 식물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이 테라리움을 만드는 그 강좌나 뭐 수업들이 굉장히 많이 열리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해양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고, 그래서 바다를 이렇게 표현한 테라리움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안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유리볼이 있고요. 그리고 하얀색 모래, 핑크색 모래, 그리고 파란색 모래 두 봉지씩 들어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또 작은 조개 껍데기와 물개 피규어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피, 그 테라리움 하면 안에 이제 식물을 많이 키우는데요. 저희는 오늘 좀 이렇게 키우기 쉬운 식물로 틸란드시아 이오난사라는 식물을 준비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어, 요렇게 제가 지금 오른쪽 요 사진에 보시면 흰색 모래와 핑크색 모래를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지층 모양으로 쌓았는데, 제가 이걸 뭘 보고 이렇게 쌓았을 것 같은가요? 네, 아까 울릉도 그 해변 지역의 지층을 좀 이렇게 따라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핑크색 모래랑 흰색 모래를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볼 반 정도 채우시고요. 그리고 윗부분은 이렇게 파란색 모래로 바다를 표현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개 껍데기랑 물개로 이렇게 꾸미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그 이오난사라는 식물을 준비를 했는데, 어, 이 틸란드시아 이오난사는 어, 그 이렇게 별명이 있어요. 에어 플랜트라고 하는데 공기 중에 걸어만 놔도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굳이 흙에 심지 않아도 되고, 그 식물을 자세히 보시면 그 잎에 흰 털이 있죠. 잎부분이 흰 털을 통해서 공기 중에 수분과 유기물을 흡수한다고 해요. 그래서 흙에 심지 않고 그냥 공중에 매달아 놔도 잘 자라는데요. 어, 밝은 그늘을 좋아하고 또 통풍이 좀 잘 되는 곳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끔 물을 주면 좋은데 주의할 점은 이렇게 물에 담그거나 뭐 분무기로 주는 거 다 좋은데 잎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홈이 있죠. 잎하고 잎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아랫부분에 물이 고여 있으면 잎이 잘 썩는다고 해요. 저도 예전에 이걸 키우다가 주, 어, 죽인 적이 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니 그 이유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썩어서 죽었거든요. 그래서 그 물을 주고 난 다음에 털어서 다시 그 테라리움 안에 이렇게 넣어 놓으면 아주 잘 자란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지금 안에 숟가락이 있을 거예요. 네, 숟가락으로 조금씩 떠서 이렇게 모래로 탑을 쌓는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이렇게 가장자리부터 숟가락으로 이렇게 돌려 담으시면, 예, 생모래가 이렇게 탑이 쌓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모래는 제가 넉넉하게 두 봉지씩 다 넣었는데 아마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남을 거예요. 그래서 다 넣지는 마시고 볼에 반 정도가 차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보신 그 울릉도 해안 산책길을 떠올, 떠올려 보시면서 이렇게 예쁘게 한번 쌓아보세요. 모래를 이렇게 지층처럼 쌓으시고 이렇게 볼 옆면을 보시면 예쁜 지층 모양이 다 보이거든요. 옆면을 보시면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시면은 더 예쁘게 쌓으실 수가 있습니다. 내면에 있는 미적 감각을 다 끌어올려서 예쁘게 한번 표현해 보십시오. <laughs> 그런데 오늘 저희는 이제 바다를 그냥 표현해 보고 싶은 테라리움이어서 그냥 생모래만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혹시 만드는데 어려운 점은 없으신가요?